안녕하세요. 저는 피부장벽 전도사 그리고 디마프라는 화장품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와디즈의 딸 <laughs> 레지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일단 저는 두 번 펀딩을 했고요. 9,500만 원 정도의 펀딩을 시작으로 두 번째 펀딩 이제 만능기초라는 제품 1억 5천 가량. 진짜 너무 큰 사랑 아니에요? 정말 와디즈에서 서포터님 분들과 소통하고 작업들을 하는 게 정말 즐거웠고 많은 성장에 도움이 됐기 때문에 우리 메이커 분들한테 저도 이제 겨우 두 번밖에 안 했지만 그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나왔습니다.
여보세요 라는 단어 뒤에 만약에 노래가 생각난다면 어떤 노래가 생각나시나요?
여보세요. <laughs>
네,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누가 그러더라고요. 저 멀리서 봐도 저기 E로 나온다고. 그래서 제가 약간 극강의 E입니다. ESTJ입니다. 계획하는 거 좋아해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쇼핑한 거를 저는 주로 성격이 좀 급해요. 그래서 쿠팡을 좋아합니다. 아, 이런 말 하면 안 돼요? <laughs> 그래도 좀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책을 많이 샀습니다. 제가 책값으로 한 300만 원은 더 쓴 것 같아요.
쇼핑 내역 지우시고 그런 거 아니고
그럴 리가요. 네. 물론 지그재그에서도 옷을 사고 있고요.
혹시 와디즈에서 사신 거 없어요?
아, 와디즈! 가장 중요한 핵심은 알맹이는 성분이다. 그래서 저는 성분을 보면서 이 제품들이 실제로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성분인지 또 오히려 피부에 좀 해가 되는 성분도 분명히 있거든요. 그런 건지를 좀 구분하는 눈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화장품 전공, 뭐 화학 전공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도 배우는 입장이었고 고객님들, 우리 자기님들이 뭘 좋아하는지 솔직히 잘 몰랐고 진짜 많이 물어볼 수밖에 없었어요. 왜냐면 저 한 사람보다 200명, 300명의 그런 의견들이 왔을 때 훨씬 좋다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. 실제 제품이 나올 때도 실제로 반영이 되잖아요. 저희가. 우리 자기님들이 내가 같이 만들었어. 이 마음이 생긴대요. 이 과정을 아마 계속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대로 딱 이렇게 세팅한 지가 한 10개월이 안 됐다 보니까 아주 소수지만 어벤져스 같이 되게 재밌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우리 디마프 세계관이라는 게 있거든요. 아름다움과 실제로 이 피부 장벽은 다 내 안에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잘 꺼내서 잘 가꾸는 거에 대한 그 세계관, 그래서 제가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, 그러면 밤에도 막 일을 하고 있고.
야근에 대한 눈치라던가 이런 건 안 주시나요?
야근? 야근에 대한 있어요. 저희가 바로 직전에 펀딩에서 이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안 볼 줄 알았죠. 저희가 DM, 와디즈 커뮤니티 들어있는 글 다 수집하고 있어요. 우리 많은 서포터님 분들의 그런 불만사항, 개선점들을 업그레이드된 니즈를 좀 더 충족시켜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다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증거를 많이 남겨놔요. 그러니까 이거 저희가 제품이 하나 만들 때 그냥 한 달 만에 짠 이게 아니잖아요. 제조사랑 만나서 이거 하는 과정, 용기 선택하는 과정, 이 과정들을 잘 정리하는 습관이 노하우인 것 같아요. 모든 거에 증거를 남겨라. 저희가 아무래도 저희 굉장히 규모도 작고 이제 신생이다 보니까 저희가 하는 것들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실제로 우리 메이커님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. 실제로 막 뛰어다니면서 하는 <laughs> 우당탕탕 하거든요. 이게 아름답지 않아요. <laughs> 쥐어뜯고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저희가 조금 보여드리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아, 난 이 정도 금액을 펀딩해야겠다. 한번 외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사실 제가 그 목표를 잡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금액적인 목표는 잘 안 잡는 편이에요.
네.
저는 오히려 서포터님들을 한 5,000명 만나는 거?
아.
많은 분들을 만나는 게 목표입니다. 몇 개 준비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5,000명의 서포터님들을 만나는 게 목표입니다. 아, 나 울겠네. 누가 그랬죠? 누가 그랬죠? 누가 그랬죠?